자, 오늘의 게임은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laughs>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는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깐부잖아.
우린 깐부잖아.
쓸데없이 리얼해.
<laughs>
<laughs> 기숙사가 이거 숙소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굉장히 리얼해요. 최고야. 퀄리티 최상, 극상.
맞아. 너무 진짜 같아. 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들어가자. 참여자가 왜 이렇게 없지?
6명?
야, 이번에는 참여자가 엄청 없어.
그니까.
이렇게 되면은 방해하지 말고 서로 가보면 되겠는데? 하지만 근처로 오면 밀어버리겠어.
에잇. 에잇.
근처로 오지마, 밀어버릴. 어? 이게 뭐야? 여기 뭐지?
어? 혹시?
풀 사이에 숨어서. 와.
근데 이거 한국어로 나오니까 한국 사람들한테 너무 유리한 것 같아.
그러게. <laughs> 아까 시엔이 넘어지고 이랬었는데. 오.
맞아.
오! 그 와중에 한 명이 죽었어? 어?
어?
왜? 미리미리 멈춰야지. 좋아.
아, 아깝다.
다 통과했어, 다 통과했어, 다 통과했어. <laughs> 밀려 그랬어. <laughs>
2명 죽었어.
오, 두 명이 죽었어. 벌써 4명밖에 안 남았어.
그러네?
<clears throat> 달고나는 쉽거든요.
달고나 너무 쉽지.
달고나 저 우산 나와도 쉬워요. 저 모양 보세요, 여러분들.
스타벅스 이런 것만 아니면 정말 쉽습니다.
<laughs> 갑자기 비행기 이런 것만 안 나오면 돼요. 나 또 세모 나왔다.
아, 나 별 나왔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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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됐어. 완벽해. <laughs> 너 왜 와 있냐고.
<laughs> 아, 아이, 구경 잠깐 하려고.
왜 와 있냐고. 알지? 이번에 몽둥이 들고 싸우는 거.
아, 우리 깐부 할까?
<laughs> 우린 깐부잖아.
그럼.
야, 이 불 꺼진 시간 동안 이거 숨어야 되는데.
어디로 숨지?
아, 내 옆에 사람 있었어. 서로 죽이지 않겠지? 4명뿐인데?
그니까.
설마? 와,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일 줄이야. 하지만 저기 아이디가 보여요, 한 명. 가까이 오면 아이디 보이거든. 어?
맞아.
저기 누구랑 누구 싸운다.
어? 우리 말고 둘이서 싸우는데?
합류할까? <laughs>
아니야, 케빈님.
어?
지켜보다 한 명 남았을 때 들어가자.
우리 둘만 남자고?
응.
오케이, 확인. 근데 너 방망이 멀리서도 보여.
이쁘지?
<laughs>
<laughs> 어? 한 명 간다.
어? 합류할까?
아, 근데 다른 사람이 살아있어야 우리가 편한데.
그것도 그런데, 왜냐면은 유리 건너기 이제 한단 말이야?
맞아.
어? 게다가 3명이 되면은 클릭할 때 되게 힘들 텐데?
어, 그러게.
<clears throat>
실수로 떨어졌는데 쟤가 날 봤어. 어, 쫓아온다. 케빈 살려주세요.
아니, 이 녀석 싸우는 척. 마지막에 싸우는 척.
휴, 힘든 밤이었어.
이 녀석이 어디? 오! 오!
오케이.
막타! <laughs> 까비.
최케빈.
우린 깐부였잖아.
이젠 아니야.
아...
근데 뭘 연타해야 되지?
모르겠어.
아!
안돼, 큰일 났어. 버텨, 뒤로 누워. 아!
이상하다. 왜 안 넘어오지?
야, 제발. 아! <laughs> 살려주세요.
어? 내가 안 누르고 있으면 우리 둘 다 사나?
어? 그러니까 한 번만 살려줘, 시에나.
저 안 누르고 있거든요?
아, 한 번만 살려줘. 시에나, 한 번만 살려줘.
티밍 아니야, 티밍?
우린 깐부잖아.
깐부끼린 니꺼 내꺼가 없지?
한 번만 살려줘. 어, 된 건가? 산 건가?
살았나 보다.
너도 나도 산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오!
살았다.
오!
어.
내가 이거 한번 해볼게, 시에나.
오케이.
이거 봐. 이게 된다고.
아하. 그러면 아!
이게 돼. 어? <laughs> 시에나.
안 되잖아!
아니, 내가 하고 있는데 네가 왔어.
아, 그래요?
나이스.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우승?
야, 나 이거 전문가인데? 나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어?
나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시에나?
어, 그러게?
<laughs> 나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시에나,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야, 뭐야!
아니?
아니?
우승 아니요?
이거 우승 아니야?
진짜 우승 아니요?
어? 그렇다면 상금은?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취침 시간. 어, 뭐야? 아니, 나 한 명이잖아요. 저 한 명인데요?
아, 케빈님.
에?
원래 오징어 게임 룰도 6개의 게임을 클리어해야 된다 그랬거든?
아, 나 한 명이 남았지만 계속해서 이겨야 된다고?
어허.
이거 영혼이 된 CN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깐부.
<laughs> 두 개의 구슬 이렇게 맞추면 한 개의 구슬을 얻습니다. 구슬이 떨어지면 탈락입니다. 왠지 느낌이 홀짝 홀 짝짝 홀 어때?
짝부터입니다.
믿겠어.
오케이.
짝으로 간다.
오! 맞췄어.
한 번 더 짝입니다.
한 번 더 믿는다.
오케이.
아, 뭔가 어디 힌트 없나? 오! 또 맞췄어.
지금이야, 홀!
그렇지. 세 번 연속 짝은 좀
그럼
이상하지. 이번에야말로 홀수야. 어어? 맞췄는데 왜 총 쏘는 소리가 어디서 났지? 이번에 짝?
내가 틀렸나? 이번에 짝!
마지막. 이거 통과하면 4라운드 통과니까 끝나거든요? 아니야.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괜찮아.
기회는 많아. 어? 뭐야? 아, 4라운드 있을 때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혹시?
그런가 본데?
오, 그냥 4번만 통과하면 되는 거였어.
진짜 우승하나?
진짜 우승하나? 이대로? 아, 또 취침 시간이야.
정말?
아, 나 혼자라고요.
왜 이렇게 잠을 많이 자?
그러니까. <laughs> 아니, 잠 자긴 자야지. 실제는 하루 지나서 하나 하고 이러잖아.
아, 그러네. 어.
<laughs> 아, 이거 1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아까운데? 무엇보다 이거 시끄러워.
삐.
아우, 이거 무서워요. 깐부가 있었으면 좋겠잖아.
나 있잖아.
영혼이잖아.
옆에 귀신으로 함께하고 있어.
영혼이잖아. 모두 편안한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일어나서 다음 게임을 준비하세요. 다음 게임 뭘까?
오징어 게임?
어?
어?
그냥 끝났다. 나 승리 1 됐어.
어.
이야, 우승!
우승!
어.
우린 깐부니까 내가 우승한 거야.
<laughs>